이 세상의 삶도 잠깐이네. 김윤옥. 이 세상에서의 삶도 잠깐이네. 어느덧 뒤돌아보니 중년이 넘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 몸속의 장기들도 쇠하여 가니 여기저기 아픔이 찾아오고 흘러가는 세월 속에 마음만은 약하여지지 않으려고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합니다. 주님이 계시고 돌아갈 영원한 집이 있기에 우린 기쁨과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 만나기까지 마음과 믿음과 정신은 맑고 총명과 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사 우리 주님을 소망하며 달려가게 하소서. 아멘.